안녕하세요. 사활공장입니다. 오늘 풀어볼 문제는 여기 있는 흑돌을 살리는 문제인데요. 자, 이 문제 살펴보시면 여기 안에 102점이 이미 잡혀져 있고요. 하지만 여기서는 궁도가 백이 꽤 넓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흑과 백의 수상전에 있어서는 언뜻 보기에는 백이 조금 더 유리해 보이는 상황입니다. 자, 하지만 흑이 또 흑을 살릴 수 있는 좋은 수가 있기 때문에 같이 한번 수읽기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. 우선 첫 번째로 생각해 볼 수 있는 수는 이곳을 밀고 들어가는 건데요. 이곳 같은 경우는요, 백이 맞기만 하더라도 이건 흑이 잘 되지 않는 모습이죠. 흑이 이쪽 오면 이쪽 오면서요, 따도 수가 너무 많이 부족합니다. 그렇기 때문에 흑 입장에선 이렇게 두는 거는 실패가 되고요. 자, 그렇다면 두 번째 수로 이곳을 한번 가보겠습니다. 자, 이곳 같은 경우가 언뜻 보기에는 이 문제의 급소자리 같아 보입니다. 저도 이 문제 풀 때 맨 처음에 이 수를 계속 연구를 했거든요. 자, 하지만 결론적으로는 잘 되지 않는 수입니다. 자, 한번 보시겠습니다. 자, 이렇게 두면은 백이 이렇게만 받아주면 이렇게 둬가지고 백이 잡히죠. 여기가 자충이니까. 자, 하지만 백이 또 이런 식으로 온다면, 자, 흑은 이걸 생각할 거예요. 이거 두면 백이 이쪽 둘 때 이쪽 오고요. 따도 여기 들어가는 수가 있지 않느냐. 여기 백 지금 자충이라서 여기 두면 이런 식으로 되면서 여기 지금 빅 아니냐. 네, 빅 아니냐 서로. 네, 이렇게 생각을 하실 겁니다. 또는 백이 이거 따내도 밀고 들어가고 백이 여기나 여기 둘 때 이거 들어가면 여전히 빅 아니냐. 네, 똑같은 모양이죠. 이전 형태랑. 네, 이렇게 생각을 하실 겁니다. 빅으로 흑을 살릴 수 있다 라고 생각을 하실 텐데요. 자, 하지만 이 장면에서 백이 이쪽으로 오지 않고 이쪽으로 왔을 때가 문제입니다. 자, 이쪽으로 왔을 때도 또 잘 좀 연구를 해봐야 되는 게, 흑이 이쪽으로 왔을 때 백의 응수가 중요합니다. 자, 여기서 백이 뭔가 이렇게 연결하는 거는 이쪽으로 오면서 여기가 자충이라 백이 안 되겠죠. 그렇다고 이렇게 오는 것도 여기 단수 한 방 맞고 여기 딸 때 이쪽을 들어가게 되면 이거 역시 빅입니다. 빅이죠. 자, 이렇게 되면은 역시나 흑이 또 사는 형태 같아 보입니다. 자, 하지만 이 장면에서 백이 좋은 수가 있는 게요. 여기서는요, 백이 이렇게 두는 수가 있어요. 이렇게 둠으로써 여기로 흑이 가야 되는데 자충입니다. 못 둬요. 그렇다는 이야기는 이거 따내주고 여기 갈 때 이거 가야 된다는 거거든요. 근데 지금은 한 수 부족이에요. 지금 백이 먼저 들어감으로써 흑이 먼저 잡히겠죠. 자, 그렇기 때문에 요런 멋진 막아가는 수가 있기 때문에 흑이 이쪽으로 두는 거는 실패가 되고요. 자, 그렇다면 이 문제의 정답은 어디일까요?
네, 이 문제의 정답은요, 바로 이곳을 붙여가는 겁니다. 이곳을 와야 되는데 여기서 백이 만약에 이렇게 대응을 하면은 흑은 밀고 들어갑니다. 백이 이쪽 두면 이쪽을 와서요. 이거 역시 빅이 나겠죠? 여기 둬야 되는데 또 들어가게 되면 서로 못 둡니다. 이건 빅이고요. 그렇다고 여기에서 백이 따낸다. 이거 역시 들어감으로써 이거 역시 빅이죠. 여기 두면은 서로 못 둡니다. 빅입니다. 자, 그렇기 때문에 이쪽으로 오는 거는 백도 싱겁게 흑을 살려주기 때문에 최강으로 좀 버텨봐줘야 될 것 같은데요. 백이 만약에 이렇게 뒀을 때가 문제예요. 이렇게 두면은 흑이 잡힌 것 같아요. 왜냐? 이렇게 두면 와가지고 따도 들어가잖아요. 근데 이거 이렇게 두면 흑이 잡힌 것 같지만 여기서 흑이 아주 좋은 수가 하나 있습니다. 여기서는요, 흑이 이 자리로 오는 게 아주 재밌고 멋진 수입니다. 백이 자충이에요. 그렇다는 이야기는 이렇게 둘 수밖에 없는데요. 그때 두고 따낼 때 이쪽 들어가게 되면 이거 역시 빅의 형태가 나오겠죠. 자, 이런 식으로 되게 되면 여전히 서로 못 들어가는 빅이 나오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붙여가지고 흑돌을 살리는 문제였습니다. 자, 이 문제 다시 한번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우선 첫 번째 수로 그냥 단순하게 이렇게 밀고 들어가는 거는 맞기만 하더라도 너무나 쉽게 흑돌이 잡힌다 그랬죠. 이렇게 둘 수는 없었고요. 자, 이곳이 아주 강력한 급소 자리 같아 보이는 수였습니다. 자, 이곳으로 뒀을 때 백이 이쪽으로 둔다면 이건 백이 너무나 싱겁게 잡힌 형태가 나오기 때문에 백 입장에서도 여기라든지 여기라든지 둬야 됩니다. 근데 여기서 백이 또 잘 둬야 되는 게 이렇게 두면 안 돼요. 이렇게 두는 순간 흑이 이쪽으로 오고요. 백이 뭔가 이쪽 두면 단수치고 딸 때 들어가면서 이거는 지금 서로 둘 수 없는 빅의 형태가 나오겠죠. 그리고 이쪽 따도 마찬가지입니다. 따도 이쪽 두면 백이 여기나 여기 둬야 되거든요. 아까 여기 했으니까 여기 한번 해보겠습니다. 이거는 또 이쪽으로 들어감으로써 역시나 못 둡니다. 이렇게 빅이 또 나옵니다. 자, 그렇기 때문에 백 입장에서도 응수가 중요합니다. 여기도 안 되고 여기도 안 된다. 그러면 이쪽으로 와야겠죠. 자, 백이 이쪽으로 왔을 때 흑은 당연히 뭔가 이렇게 느는 걸 좀 생각을 해볼 수가 있을 겁니다. 자, 여기서가 중요합니다. 여기 늘었을 때 백이 이렇게 두면 흑이 끊고 둘 때 먹여치고 따면은 이거 빅이에요. 이렇게만 두면 빅입니다. 자, 하지만 백이 멋진 수가 있다 그랬죠. 여기서는 그냥 막는 겁니다. 그냥 막으면 여기가 흑이 자충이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될 거예요. 둘 때 가고 가면 이거는 한 수 부족이죠. 이건 흑이 먼저 잡힙니다. 자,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는 살릴 수가 없다는 거죠. 이쪽으로 오는 거는 좋은 급소 자리긴 하나 결론적으로는 살릴 수가 없습니다.
자, 그렇다면 이 문제의 정답은 어디였죠? 네, 이 문제의 정답은요, 바로 이곳인데요. 자, 이곳을 뒀을 때 백이 이렇게 두면 침착하게 그냥 밀고 들어가는 건데요. 이거 두면 이거 와가지고요. 이거 따내면 이거 와가지고 여기 서로 못 두는 빅이 나오겠죠. 여기 왔을 때 그냥 따내도 마찬가지입니다. 여기 두면 연결해가지고 여전히 빅이죠. 빅으로 흑을 살릴 수 있고요. 자, 그렇다면 여기서 백이 이런 식으로 최강으로 버티면 흑은 어떻게 둬야 될까요? 흑이 이런 식으로 나가는 거는 너무나 쉽게 잡힙니다. 이건 안 돼요. 이건 안 되고, 여기서는요, 흑이 이런 식으로 오는 게 아주 멋진 맥점 자리가 되는데요. 백이 자충이잖아요. 그렇기 때문에 이거 잡을 수밖에 없어요. 지금은. 그때 단수치고 밀고 들어갑니다. 그럼 따낼 때 이쪽 먹여치게 되면 백이 둘 수가 없어요. 그럼 따내는 순간 자체적으로 지금 비계 형태가 나오겠죠. 자, 이런 식으로 되면서 서로 비계 모양으로 흑돌을 살리는 문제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